소싸움을 테마로 하는 세계 최초의 gamble 사업. 소싸움은 단순히 보고 즐기는 경기를 넘어 최소 백 원부터 십만 원까지 소규모의 금액을 베팅할 수 있습니다. 승부를 더욱 짜릿하게 만들어주죠. 자, 여기 우권 구매표가 있습니다. 각기 다른 네 가지의 방식으로 베팅할 수 있는데요. 어느 소가 이길지, 얼마나 빨리 이길지 선택할 수 있고 단승, 복승을 배팅하거나 시단승, 시복승을 배팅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단승식입니다. 간단하게 한 경기만 배팅하는 방식인데요. 홍, 청 두 마리 소 중에서 어느 쪽이 이길지 고르셨나요? 물론 무승부를 고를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복승식입니다. 두 경기 연속해서 결과를 맞춰야 합니다. 두 경기 모두 같은 소를 고르거나 다른 소를 골라도 무방합니다. 이번에는 어느 소가 얼마나 빨리 이길지, 몇 라운드에서 승부가 결정될지를 맞추는 방식입니다. 바로 시단승식이라고 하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 경기 연속해서 어느 소가 이길지, 언제 이길지를 맞추는 시복승식이 있습니다. 쉽지 않겠지만 배당률은 그만큼 더 높아지겠죠?
자, 이제 어느 쪽에 배팅할지 결정하셨나요? 아직 마음의 결정을 내리지 못하셨다면 무료로 배부되는 이 출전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소의 이름과 나이, 체중과 품종, 주특기와 승률, 그리고 최근 전적까지 싸움소들의 기량을 예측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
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권 구매표를 작성할 차례입니다. 만약 이 경기 청색소에 걸고 싶다면 먼저 경기 번호 이 번에 마킹해주세요. 검정색 사인펜이나 컴퓨터용 수성 사인펜을 이용해 정확하고 진하게 색칠합니다. 한 경기만 도전한다면 단승, 청색소에 마킹한 후 원하는 금액을 배팅합니다. 예를 들어 이천오백 원을 건다면 이천 원과 오백 원 칸에 각각 마킹해주세요. 계속해서 이에서 삼 경기 연속 두 경기에 배팅하는 복승의 경우입니다. 먼저 경기 번호 이 번에 마킹합니다. 승식란에 복승을 선택한 후 당해 경기는 위칸, 다음 경기는 아래칸에 표기합니다. 만약 잘못 표기된 게 있다면 취소란에 색칠한 후 아래칸에 다시 표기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어느 소가 얼마나 빨리 이길지 승리 시점까지 한번 맞춰볼까요? 예를 들어 오 경기 홍색소를 선택한 경우입니다. 먼저 경기 번호 오 번에 마킹합니다.
시간을 말하는 시단승을 선택한 후 홍색 아래 오 번과 금액을 마킹합니다. 마지막으로 시복승식인데요. 경기 번호는 오 번과 승식은 시복승을 선택해주세요. 첫 번째 줄에는 당해 경기 홍 오 번을 선택하고 두 번째 줄에는 다음 경기 청 이를 선택한 후 금액을 마킹합니다.
드디어 마킹이 끝났습니다. 저는 홍색소에 만 원을 걸었는데요. 만약 제 예상대로 홍색소가 이긴다면 과연 당첨금은 얼마나 받게 될까요?
실제 배당률 화면을 한번 볼까요? 먼저 단승식입니다. 오 경기 단승 홍소에 만 원을 구매하고 적중했다면 그 이 점 삼 배인 이만 삼천 원이 환급됩니다. 다음으로 오 경기 시단승 홍 이를 선택하고 이만 원을 베팅해 적중한 경우라면 해당하는 배당률은 이 점 오 배, 즉 베팅 금액의 이 점 오 배인 오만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. 복승식의 경우라면 배당률이 좀 더 높아지죠. 오 경기 홍소, 육 경기는 무승부를 선택하고 삼만 원을 투표에 적중한 경우 십사만 천 원. 시복승식으로 오 경기엔 홍 일, 육 경기는 무승부를 선택했다면 총 사십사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마음껏 즐길 준비 되셨나요? 눈앞에서 펼쳐지는 숨막히는 힘의 제전. 경기 자체를 즐길 수 있다면 승패를 넘어 어느 쪽을 응원하셔도 좋습니다. 그것이 소싸움의 진짜 매력 아닐까요?